노후 주거 문제 요양원 대신 어디가 좋을까? 어르신들, 노년의 주거에 대해 혹시 막연하게 걱정들만 하고 계셨나요? 무조건 요양원만 생각하셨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. 지금 당장 의료적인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면 내 삶의 존엄과 활력을 100% 지키는 세 가지 주거 대안이 있습니다. 노년의 요양원 대신 고려할 수 있는 세 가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이 좋은 정보를 혼자만 알고 있지 마시고 주변 친구분들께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하여 함께 노년의 주거를 계획해보세요. 대안 1. 활력 충전소 실버타운 노인복지주택. 독립적인 생활을 즐기면서도 식사, 청소 등 생활 서비스는 물론 다양한 동호회 활동까지 완벽히 갖춰진 곳입니다. 외로움 없이 활력 있는 커뮤니티 생활을 꿈꾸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지입니다. 대안 2. 가장 편안한 내 집안의 안전망, 재가 서비스. 건강이 조금 불편해지셔도 익숙한 집을 떠나지 마세요. 장기요양보험을 통해 방문 요양간호 서비스를 받거나 낮에만 주간보호센터에서 활동하며 필요한 지원만 받아 내 집에서의 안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대안 3. 따뜻한 가족 같은 공동체 그룹홈. 대규모 시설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좋습니다. 5에서 9명의 어르신들이 함께 살며 외로움 없이 서로를 돌보고 가족 같은 소규모 공동체 속에서 정서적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. 노년의 행복은 미리 설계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. 걱정만 하지 마시고 이 세 가지 선택지를 통해 주변에 기대지 않고 내 삶을 스스로 당당하게 계획해보세요. 지금 바로 건강과 재정 상태에 맞는 최적의 주거 계획을 세우세요.